나훔 삼 장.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그 안에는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휙휙하는 채찍소리, 윙윙하는 병거 바퀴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죽임당한 자의 떼, 주검의 큰 무더기, 무수한 시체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이는 마술에 능숙한 미모의 음녀가 많은 음행을 함이라. 그가 그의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그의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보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 치마를 걷어올려 네 얼굴에 이르게 하고 네 벌거벗은 것을 나라들에게 보이며 네 부끄러운 곳을 뭇 민족에게 보일 것이요. 내가 또 가증하고 더러운 것을 네 위에 던져 능욕하여 너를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때에 너를 보는 자가 다 네게서 도망하며 이르기를 니느웨가 황폐하였도다. 누가 그것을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요 하리라. 네가 어찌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그는 강들 사이에 있으므로 물이 둘렀으니 바다가 성루가 되었고 바다가 방어벽이 되었으며 구스와 애굽은 그의 힘이 강하여 끝이 없었고 붓과 루빔이 그를 돕는 자가 되었으나 그가 포로가 되어 사로잡혀 갔고 그의 어린 아이들은 길 모퉁이 모퉁이에 매어침을 당하여 부서졌으며 그의 존귀한 자들은 제비 뽑혀 나뉘었고 그의 모든 권세자들은 사슬에 결박되었나니. 너도 술에 취하여 숨으리라. 너도 원수들 때문에 피난처를 찾으리라. 네 모든 산성은 무화과 나무에 처음 익은 열매가 흔들기만 하면 먹는 자의 입에 떨어짐과 같으리라. 네 가운데 장정들은 여인 같고 네 땅의 성문들은 네 원수 앞에 넓게 열리고 빗장들은 불에 타도다. 너는 물을 길어 에워쌀 것을 대비하며 너의 산성들을 견고하게 하여 진흙에 들어가서 흙을 밟아 벽돌 가마를 수리하라. 거기서 불이 너를 삼키며 칼이 너를 베기를 느치가 먹는 것 같이 하리라. 네가 느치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네가 메뚜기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내가 네 상인을 하늘의 별보다 많게 하였으나 느치가 날개를 펴서 날아감과 같고 네 방백은 메뚜기 같고 너의 장수들은 그 메뚜기 떼가 추운 날에는 울타리에 깃들였다가 해가 뜨면 날아감과 같으니 그 있는 곳을 알 수가 없도다.
앗수르 왕이여, 네 목자가 자고 네 귀족은 누워 쉬며 네 백성은 산들에 흩어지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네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나훔 삼 장은 앗수르 제국의 수도인 니느웨의 멸망을 예고하고 또 그 심판의 이유를 어, 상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니느웨의 죄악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피 흘림, 또 거짓, 약탈, 우상숭배, 음행으로 인해서 니느웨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앗수르는 전쟁과 정복을 통해서 잔인하고 불의한 방법들로 다른 국가들을 지배하였고 또 이는 하나님의 공의를 무시한 행위로 간주가 되었습니다. 나훔 삼 장에서는 니느웨의 죄악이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했음을 경고하며 도시는 결국에 파괴되고 백성들은 흩어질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나훔 삼 장에서는 계속적으로 어, 니느웨가 어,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들을 이야기하면서 팔 절에 노아몬이라고 하는 도시를 등장시킵니다. 노아몬은 어, 애굽의 도시였습니다. 노아몬은 나일강을 따라 위치하고 있어서 물이 성과 도시를 둘러싸 방어벽 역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역사적으로 멸망했습니다. 이것은 방어가 뛰어난 도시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나훔은 노아몬을 등장시킵니다. 또한 구 절에서 등장하고 있는 구스와 애굽, 또 북과 루빔 또한도 앗수르의 돕는 자로 등장을 시킵니다. 구스와 애굽은 고대 근동에서 강력한 군사력을 자랑하던 나라들이었습니다. 또 북과 루빔도 그들의 동맹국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강대한 군사적 힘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멸망을 막을 수 없었음을 오늘 나훔 삼 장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갈 수 없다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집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심판의 불가피성을 나타내고 인간에게는 진정한 의지와 신뢰는 하나님께로 향해야 함을 우리들에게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나훔 삼 장은 하나님의 심판이 의로운 이유와 또 그 과정에서 피할 수 없는 결과를 상기시키고 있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억압자에 대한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을 통해서 위로와 소망을 제공했습니다. 나훔 삼 장 마지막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니느웨는 완전히 폐허가 될 것이다 라고 기록하면서 그 소식을 들은 모든 이들이 손뼉을 치며 기뻐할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졌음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나훔 삼 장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해야 될 부분들을 함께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 없는 번영은 오래가지 않는다입니다. 니느웨는 당시에 가장 강대한 국가였습니다. 하지만 니느웨의 강대함은 결국 죄악 위에 세워졌기 때문에 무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우리의 삶도 동일합니다. 우리의 삶의 성공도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무너질 수밖에 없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죄는 반드시 드러난다입니다. 아무리 죄를 숨기려고 해도 하나님 앞에서 그 죄는 반드시 드러나게 됩니다. 어떠한 모양으로 죄를 숨긴다 할지라도 그 죄는 반드시 드러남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혹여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숨기고 있는 죄가 있다면 오늘 하루 그 죄를 회개하시고 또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는 그런 귀한 하루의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나훔 삼 장에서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그 은혜로 넉넉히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나훔 삼 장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그 공의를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하나님, 니느웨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니느웨처럼 세상의 힘과 번영을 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공의 가운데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건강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하나님, 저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죄의 모습이 있다면 그 모습들 다 내려놓게 도와주시고 온전히 회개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행하고 실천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